현대를 가리켜서 변화의 시대라고 말합니다. 우리 조국 대한민국은 새로운 대통령이 취임되어서 온 국민이 축제에 들떠 있습니다. 새 대통령, 그리고 새로운 시대를 열 사람, 새로운 민족, 새로운 세계, 새로운 국가를 만들 것이라고 하는 기대감입니다. 문재인 새로운 대통령의 취임을 어, 축하드립니다. 우리는 어, 그 문재인 대통령께서 가지고 있었던, 그리고 그 정책이었던 개혁과 통합, 개혁과 통합은 어, 현대 사회 속에서 매우 중요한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개혁 그리고 변화, 또한 정치적으로도 개혁과 변화, 또 교육적인 어, structure 속에서도 새로워진 세계, 이십 세기 이후에 포스트 모더니즘이 시작되어지면서 새로운 개혁과 그리고 통합은 어, 학문의 교육의 주제가 되기도 합니다. 불란서에서는 삼십구 세로 아주 젊은 나이에 임마누엘 마크롱이라고 하는 대통령이 얼마 전에 당선이 되었습니다. 보수 진영에서는 언제든지 이념을 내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진보 쪽에서는 그 이념을 극복하려고 하는 개혁을 추진합니다. 불란서의 보수 세력이 주장했던 그 정치적 목표는 반유럽화, 그래서 유럽 이씨에서부터 탈퇴해서 불란서 국가 위주의 정치를 표명했고, 또한 반이민 정서, 이민자들이 어, 들어오면서부터 생겨진 테러라든지 또 직장 문제, 취업 문제를 발생했기 때문에 반이민 정서를 불러일으켜서 정책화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서른아홉 살이었던 어, 마크롱은 유럽을 껴안자, 유럽을 불란서가 가슴에 품고 유럽과 함께 성장하자라고 하는 주장을 했는데, 국민들의 엄청난 지지를 받으면서 아주 소수당이었던 젊은 임마누엘 마크롱이 불란서 대통령이 되어서 유럽을 지도하는 리더십을 발휘하게 됐습니다.
보수는 항상 이념을 어, 가지고 들어와서 어, 갈등을 조장하면서 어, 변화를 어, 반대합니다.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어, 최순실 어, 사건을 어, 진행하는 동안에 태극기 집회, 촛불 인심, 촛불 집회, 태극기 인심, 그 사이에 어, 기독교가 반, 어, 반공, 또 좌파, 그리고 공산주의, 어, 북한을 반대하는 그런 이념을 가지고 어, 통합을 시도하려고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 유세하는 기간 내내 어, 이념을 가지고 그 득표를 얻으려고 하는 그런 시도, 이런 것은 사실 잘못된 것입니다. 이것을 넘어서서 이번에 개혁과 통합을 한 어, 정당의 정책으로 받아들이고 국가가 시작을 했습니다. 이 시작하는 어, 통합의 내용 속에는 우리 민족 통일, 그리고 북한까지도 가슴으로 안는 그런 통합의 의미를 가져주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민족을 우리가 사랑하지 않으면은 어, 외국은 그리고 강대국은 절대로 통일을 우리에게 안겨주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 북한을 하나의 힘으로 사상으로 통일하는 것도 실상 쉬운 것이 아닙니다. 어느 하나 양쪽이 결코 용납될 수 없는 이념 통일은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남한은 참 잘 살고 그리고 풍부하고 그리고 경제적으로 매우 부합니다. 이 축복을 하나님께서는 북한을 우리의 동족으로, 우리의 민족으로, 우리의 국가로 받아들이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이요 사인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동독이 서로 어, 어, 동서로 갈려졌을 때에 서독이 참 경제적으로 발전했습니다. 그리고 동독은 엄청난 어, 가난과 어려움에 시달렸습니다. 그때 서독에 있던 교회들이 이렇게 설교했습니다. 오늘 서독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이유는 동독을 우리가 우리의 형제로 받아들이고 그들의 어려운 것을 우리 자신들이 해결해 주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라고 설교를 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통일은 반드시 오고야 맙니다.
우리가 삼십육 년 어, 일제하에 있을 때 어떻게 해방이 올 거라고 생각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적적으로 은사로 해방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육이오 사건이 일어나서 거의 부산마저 이제 침공될 위기에 있을 때 누가 지금의 평화의 조국 대안, 대안을 안겨주리라고 생각했습니까? 그러나 그 위기를 극복할 수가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남북통일도 어느 날인가는 하나님께서 기적같이 우리에게 은사로 줄 것을 믿고 준비해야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남북으로 갈려서 자그마치 삼백 년 이상을 서로 갈등하며 서로 싸우며 미워하며 적대했습니다. 두 남북이 이스라엘이 하나가 되리라고 누가 생각했겠습니까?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는 젊은 선지자 에스겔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어, 위한 하나의 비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역사적인 상황으로 보면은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이스라엘이 솔로몬 이후에 둘로 갈려서 서로가 전쟁하고 서로가 어, 강한 나라들 에집트와 앗수르와 바벨론의 틈새기에서 수없이 많이 시련을 당했습니다. 이용을 당했습니다. 하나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정치적으로 불가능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 남북을 동서를 하나로 만드셨는데 바벨론으로 다 포로로 잡혀가게 했습니다. 북쪽도 망했습니다. 남쪽도 망했습니다. 그런 초토화된 상황 속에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비전을 보여주셨습니다. 에스겔아, 네가 두 개의 막대기를 가지고 오거라. 그리고 막대기 하나에다가는 북쪽을 대표하는 어, 족장의 이름을 쓸 것이고 또한 막대기에는 남쪽을 대표하는 족장의 이름을 쓰거라. 그리고 내 손에 그것이 하나가 될 것이다. 두 막대기가 하나가 되어진 것을 이스라엘 민족에게 보여주라 말씀하셨습니다. 칠십 년 이후에 포로 이후였습니다. 바벨론 포로 이후 칠십 년 이후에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가 되어서 고국으로 되돌아왔습니다. 누가 그렇게 될 것이라고 과연 믿었겠습니까? 절망 속에 있는 이, 그 이스라엘 두 국가의 파탄 속에서 하나님은 이러한 비전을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우리 민족이 통합, 개혁, 어, 이런 속에 우리 북한을 우리의 민족으로 받아들이는 아름다운 넓은 사랑의 마음도 포함될 때에 우리의 미래는 밝을 것입니다. 통일은 결코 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노력하고 우리가 힘쓸 때 오는 것이지 강대 국가에 의해서 결코 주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신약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를 선택했습니다. 바울은 원래 아주 어, 크리스찬들이, 초대 크리스찬들이 두려워했던 그런 사람이었죠. 왜냐하면 기독교를 어, 박멸하고 없이 하려고 했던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를 세워서 초대 교회를 세우는 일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를 변화시켜서 하나님은 그를 사용하십니다. 그 상황을 보면은 이렇습니다. 기독교가 처음에 탄생했을 때는 유대 계열 기독교와 그리고 반유대 계열 기독교가 서로 갈등하며 싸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그것을 극복할 줄을 몰랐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방 사람들을 기독교인으로 받아들여야 되느냐 안 받아들여야 되느냐 하는 것 때문에 또한 서로가 다투었습니다. 이런 갈등과 와중 속에 있을 때에 바울이 주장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하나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초대 기독교가 가지고 있었던 갈등과 이념과 종교 전통에 대한 서로의 갈등을 극복할 수가 있었습니다. 바울 사도는 선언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이 모든 다른 세력을 하나로 묶을 수 있다고 봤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세계를 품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 비전이 마침내 오늘날 기독교가 전 세계를 가슴에 품을 수 있는 종교가 된 것입니다. 한국 기독교가 이러한 뜨거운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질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립화됐던 두 갈등의 한국 세력이, 그리고 정당의 세력들이, 이념의 차이들이 하나님의 손길 속에서 하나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감히 믿고 개혁과 통합을 위해서 새 정부가 힘써줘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통합 속에는 우리 민족 남북을 같이 안을 수 있는 폭넓은 역사관과 비전과 그리고 역사 의식과 신앙의식을 함께 가질 수 있기를 축원하며 기도하며 그리고 바라는 것입니다.